이거 뭐야? 카밀 서폿이야? 카포터 좋지. 알리스타가 좀 귀찮겠다. 이게 왜 요즘 알리스타가 나온 이유를 아세요, 님들은? 알리스타가 그 시비르의 하드 카운터예요. 음, 그 더블유큐를 못 피하기 때문에 그 쉴드로. 그래서 이제 시비르가 좀 나오게 된 배경? 거기에 따라 알리스타가 나오는 거지. 근데 알리가 생각보다 연해서 본 여러 번 가서 알리 많이 죽이다 보면 이게 뭐 어차피 안 덤빌 것 같아.
환영합니다.
덤비면 압승이고 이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풀 써야지 알리야. 안 쓰면 큰일 나요. 아니야, 반 바르고 그냥 죽여볼까? 응, 어쩔 거야.
퍼스트 블러드.
응? 응, 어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르블랑 진짜.
적을 당했습니다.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이게 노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십일 대 베인 구도는 이 디알엑스랑 샌박? 거기서 이미 증명이 됐죠. 베인이 푸시를 못해갖고 게임이 박살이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빙결이 개꿀이네. 그 카포터 그 빙결이 도망을 못 가는데? 기다려, 형이랑 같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시비르. 아이, 왜 그래 이 새끼야. 삐삐야 그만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 가는데.
적이 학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뭐 이거는 top은 혼자 지가 솔킬 따여서 할 말 없긴 할 텐데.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반에는 르블랑이 좀 압박을 해야 되는데 르블랑이 밀려나갖고 막 여기 여기 싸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알리스타는 억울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나 버려? 얘들아 왜 나 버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베인이랑 케인은 더 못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여. 쫓아가. 리콜만 못하게. 그럼 내가 죽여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땅 좀 먹어주고 좀 튼튼하게 돌진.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저거. 어깨 땄노? 잭스 기분 좋대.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비르만 안 죽으면 돼. 시비르가 제압 걸려있고 좀 돈을 몰아먹어서 삐비르만 안 죽으면 되고.
아니, 와, 십일호 이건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오, 뭐야. 야, 십일호가 너무 하찮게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 아, 진짜 리안드 때문에 시꺼맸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만해, 임마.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카밀 서폿이 정말 많은 일을 해준다, 이 판은. mid top보다 서폿이 훨씬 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우, 야, 카밀 쌉고수.
제압되었습니다.
개인이 마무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좋았어. 네, 일부러 나간 거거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빅토리 시계 있네. 아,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우, 다행이다. 시계 돌자마자 눌렀네, 진짜. 저 케인이 그냥 바로 끄었으면 나 죽었을 것 같은데.
야, 너 왜 거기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야 되는데. 왜 그래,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그냥 이거 치면 안 됐니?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미라, 그 같은 카시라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나도 막 벽을 넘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미라, 나는 못 넘어, 거기를. 풀도 없어서. 시비르가 안 죽고 잘해주네. 다행이네. 궁 한 번에 안 터지는 거 체크. 조냐랑 불갑 맞춤. 저거만 보면 돼요. 아, 궁을 써? 써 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데리고 와. 오른쪽으로 빠져나갈 거야, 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이게 뭐하냐, 잭스? 뇌가 멈췄나봐. 잭스가 기능정지했는데? 저기 지가 죽은 줄 안 거 아니야? 오 대 삼인데, 어, 뭐야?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오케이. 시계도 못 쓰고 죽었어. 아, 이거 좀 치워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뭐해, 잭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비르야, 이거 쳐라, 그냥. 나 피가 없으니까 네가 좀 쳐맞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잡았고. 그냥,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맵다, 매워. 단판에 또 만나라, 둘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감해줍시다. 진짜 저런 채팅 자체가 적어. 마스터 삼백에서 하잖아? 마스터 삼백 이제 나 그만 만나거든? 여기 형들이랑 게임을 하면 예를 들어서 가끔 미친놈 하나가 미쳐갖고 막 저런 채팅을 쳐. 그러면은 상종을 안 하더라고 거기는. 근데 여기는 저렇게 한 대 맞으면 쳤냐? 넌 두 대 맞아라 새끼야. 주먹을 두 대 내뿜잖아. 그러면서 이제 끊이지가 않아. 아 맞아, 님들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명예 오 레벨이라고. 과연 무슨 보상이 나올지. 이게 개같이 명예 오 렙단 보상입니다 여러분. 멋있죠? 보상이 참 짭짤하네. 맞아, 요즘에는 bottom에서 칼리스탄 안 할 거면 밴해야 돼. 칼리 드레이븐? 이게 솔랭에서 지금 영 티어 원딜 둘이거든? 뭐 제리, 루, 루시안 남이 이딴 거 다 소용없어. 그냥 칼리랑 드레이븐을 다룰 줄 알잖아? 이게 bottom이 안 터지고 배길 수가 없어. 상대 조합이 좀 국밥이긴 하네. 국밥은 뚝딱 말아 먹으라고 있는 것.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미라 반응 속도가 아주 좋구나.
적을 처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응 속도가 아주 좋구나 우리 카밀. 서로 그냥 지할말만 하는데? 킨드가 집 찍었어. 그냥 잘하면 개구리까지 빼먹겠다. 피 채우는 시간까지 합치면 이거 하고 위에서 리콜 타면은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음, 이러면은 미션 임파서블. 킨드 이 렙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킨드 좀 망했다. 그럼 불 껐다. 킨드가 얘 칼부 캠프를 먹으면 안 됐는데 칼부를 먹어갖고. 터널, 터널. 열라고 이 멍청한 놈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간을 몇, 몇 분을 보는 거야 이거. 백종원 선생님이신가? 간을 되게 잘 보시네. 일로와. 얘 뭐하냐?
서중입니다.
밀어 빨리 푸시. 그거 플래시 쓰면 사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래도 십오 지지 칠 거야? 아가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있으면 킨드레드가 올라나? 안 오겠지 아마? 제 레드부터 가겠지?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강타를 썼으면 피가 좀 남았을 텐데.
적에게
아, 너무 아쉽다. 이거 강타를 내가 못 썼네. 빨강 탄주를 자꾸 착각해갖고 킨드 대가리에다가 강타 치고 있었어. 일단 우리 팀 친구들한테 진정제는 다 투여했어. 십오 지지 불상사는 이제 벌어지지 않아. 킨드랑은 서열 정리가 끝났죠. 이 새끼 설마 닉네임이 삼이란데 라코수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왜 탈진이 자꾸 안 걸리냐? 이거 버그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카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보드? 하이마트 가서 이만 구천팔백 원짜리 집어온 거예요. 나도 다음 키보드는 좀 비싼 거 써볼까? 이십구만 칠천 원짜리? 아니면 도구 탓을 안 하긴 하는데, 난 지금까지 살면서 막 키보드랑 마우스 막 비싼 거 써본 적이 없어. 근데 마우스는 그렇다 쳐도 진짜 키보드는 뭐 별거 없지 않냐? 구천팔백 원짜리 써도 음, 별거 없지 않나?
처치했습니다.
뭐가 더 잘 눌리고 그런 거 없을 거 아니야. 내가 일부러 돈 받, 받은 건데 마무리 해줘라 얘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일 인공을 써버리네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는 궁이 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상대 정글이 좀 이상해. 음, 정글러 같지가 않아. 안 싸운 애 누구 있냐? 얘인가? 바드가, 아이씨, 잘못 줬다 이거. 그래서 얘는 좀 이상해. 그냥 전적 검색 안 해봤는데 라꼬수실 것 같아. 더 나아가면 생배? 이게 나랑 감히 대적할 만한 상대가 아니야. 여기서 깨마면 안 돼 얘는. 상대 킨드 라꼬수 생배라고? 꺼봐라. 이게 내가 그냥 무지성 억까를 하는 게 아니라 까고 나니까 문제가 있는 거라니까?